이 그릇이 뭐냐고 물으면은 그냥 귀한 거라고 해. 그리고 왜 가져왔냐고 물으면은 지그시 쳐다보면서 사모님만을 위한 선물이라고 해.
송 사장의 은밀한 특명을 받은 그의 목적지는 정숙의 집이었죠.
어쩐 일이야?
사모님만을 위해서 워낙 귀한 도자기라 선물로 드리라고 해서.
선물?
예.
그런데 선물을 받은 그녀의 반응은
니네 참 한가하다. 이런 거 보낼 시간이 있으면 그릇이나 열심히 캐지?
다시 바꿨죠. 스트라이크 투.
상상 초월,
송 사장한테 가서 전해. 선물 잘 받았다고. 그리고 내가 누군지 찔러보는 모양인데 선물이 과하면 받고 입 닦는 성격이 아니라서 나도 근사한 선물을 보낼지 모른다고 말씀드려.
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집니다.
알았으면 내라고 해.
네.
가봐.
그렇게 기분만 잡치고 떠나려던 그때
아, 뭐야 이게. 어?
이거 가져가시래.
한 쪽지가 전달되죠.
이게 먹히네.
사람을 뭘로 보고.
그리고 쪽지에 적힌 의상실로 찾아가자 아주 깊숙한 곳에
저 방에. 들어와.
은밀한 비밀 공간과 희동을 기다리고 있는 정숙이 보입니다.
선물 맞지?
예.
그녀의 현 상황과
이리 와서 사랑해줘. 평범하게.
그녀의 욕망을
네?
니네 연애하는 것처럼
정확하게 파악한 관석과 송 사장의 선물이었죠.
먼저 안아줘.
아니 이러실 거면은 굳이 도자기 안 깨도 됐잖아요.
회장님은 내가 송 사장 혼낸 걸로 생각할 거야. 회장님한테서 널 지워준 거야.
마냥 빛나 보이던 그녀의 인생도
지켜보는 눈이 몇이나 됐니? 안아줘.
참으로 기구했습니다.